이제 슬슬 여러분 초능력자들의 세계로 넘어가 볼까? 아 근데 진짜 요즘 슈피 너무 재밌어. 아, 더미님 있으니까 물어봐야겠다.
더미님한테 무슨 게임 하자고 하셨다고요?
예? 내가 더미님한테 뭐 말했나? 제가 더미님한테 제가 무슨 말 했나요? 아니 잠시만. 아, 더미님 메시지 답장도 안 하는데요 저? 더미님 뭐 하냐고 내가 여쭤본 것 같은데? 잠시만, 더미님 입이 아주 싸네. 아, 이 사람 안 되겠네? 아니 <laughs> 도미, 아니 더미님 이거, 아니 이거 좀 속상하네 이거? 저라도 살아야죠. 아니 뭐, 아니 이 개인 메시지를 공개해버린다고? 잠시만, 이 앞에 포터를 더미님이라 생각하고 또 쫓아갈게요. 봐봐 봐봐 봐봐! 한 대 빵 쳐버리고서 빵 쳐버리고 일어나면은 나오면 빵. 더미님, 우리 같이 먹고 사는 사이 아닙니까? 이거 이거 우리가 이렇게 불신이 생겨서 되겠습니까? 듀오 중이었어요? 메디키님이랑? <laughs> 메디키님 슈피 스쿼드 하실래요? <laughs> 농담이야 여러분, 조크. 아 웃으라고 방방바 알죠 여러분. 메디키님은 어 웃으시라고 하는 말이고. 도미님 두고 봅시다. 이렇게 배신을 때린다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날 지금 어 나 잘하면 이십이 년 파트너 안 되겠는데? 아 잠시만, 나 그래도 할 말이, 저 유튜브에는 배그만 올라가요. 아니야, 슈피는 올릴지 안 올릴지 몰라요 여러분. 안 올릴 수도 있어 계속. 일단 뭐 광고 들어오면 제일 잘한 거 골라서 <coughs> 멋진 거 겁나 많은데 막 슈피 하고 싶어지는 영상 겁나 많아. 관계자분 보고 계시나? 그거? 야 참고로 신화 무기 영상각도 있어. 우와! 와, 내가 본 거 중에 제일 많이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솔직히 나도 있는데 지금. 너 그거 먹게? 내 양보할 것 같아 이 자식아? 아, 저 사람인데? <laughs> 응애 나 사건. 잠시만, 이거 피 구십 탄일 수도 있잖아. 이거 피 구십일 수도 있음. 아, 이거는 하늘이 날 간택한 게 아닐까. 잠시만, 도미님한테 그래도. 그래서 슈피 하실? <laughs>
더미님이 메디키님한테 디코 내용 말했어.
또 말!
키키키키.
또 말했다고? 아 그거는 선 넘는데? 나 이제 뭐 먹을 것도 없는데 근데? 아 피 구십 탄. 어, 아니 도미님 이거 못 믿겠구만. 대박 대박. 피 구십 사백 발. 아 빠졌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아, 나 피구공으로 매매하고 싶은데? 사백 발 처음 먹어보거든요, 피구공? 근데 씨, top 십삼? 이거는 싸우러 가자. 얘 이쪽에 있었거든요. 어? 응, 피구공. 진짜 근접해서 피구공 만나면 지지쳐야 돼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 근데 상대가 컴모항까지 쓴다? 이거는 답이 없지. 자기장이 뭐 어디 가지마 자기장인데? 어우, 좋은 송 쓰시네. 베릴이라고. 오, 오, 죽을 뻔했어. 님 차 어딨음? 아니, 차 없는 거 좀 해봤는데? 어, 이거 씨, 나도 싸우고 싶은데 애들이 하고 소리가 났는데 여기서?
학살 중입니다.
영 점 이백 제대로 땡겼죠? 이백 땡기고 쐈어요. 오씨, 너무 위험해요, 여러분. 와, 니가 자초한 거다. 헤드샷. 는 아니네? 아, 지금 피구공 사백 발 먹었는데 씨, 애답으로 다 죽이고 있네 지금. 아, 피구공 지금 사십 발 쐈어요. 사십 발. 사십 발로 이 킬하고 지금. 여기. 어, 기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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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가총을 지금 이거밖에 못 쓰고 지금 어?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총 안 들고 있죠? 당황스럽죠? 이게 무슨 일인가 싶죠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총 나와버렸어. <laughs> Hello, hello, hello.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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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준비됐어? 너 후라이팬 없어? 저기요! 야, 주먹으로 뜨자. 자, 그렇지. 우리는 talking about이 되지. 어? 이 바디랭귀지. 아, 자기장, 야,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아, 자기장, 일단 자기장. <laughs> 아, 일단 자기장, 잠시만. 아, 자기장. 그렇지. 나 인정. 도핑 인정. 간다. Go. 자, 일단 버리고요. 호, 한, 오, 오, 한 대 쳤. 핫, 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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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좀 잘한다. 오, 오, 좀 잘한다. 아, 뭐 뭐 뭐 왜 왜? 어, 아파 아파 아파. 어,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역시 정정당당한 승부였어요, 여러분. 어, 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쓰레기.
아, 무슨 소리예요, 쓰레기라니요. 저는 정정당당한 배틀그라운드 시스템을 이용해서 싸운 거예요. 저희가 뭐 주먹 싸움 하기로 한 거 아니잖아요? 야, 주먹으로 뜨자.
어차피 내가 지금 머리를 까가지고 눕힌 다음에 이미 제가 이긴 싸움에서 예.
재미를 더한 분이지. <laughs> 아, 재밌었다. 피구공을 많이 못 썼지만 충분히 피구공의 위대함, 피구공이 얼마나 패치가 됐어도 강력한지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죠? 이거는 여러분 다시 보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일 킬. 아, 이때 그거였죠. 더비님이 고자질 해가지고. 에? 아, 이 친구 참. 어, 이, 이 집에 두 명 있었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샷건에 죽으면 열받아요, 여러분, 진짜. 아, 여기서 또 이 친구 제가 샷건의 위대함을 알려줬죠. 여기 정말 멋진 샷건이 점프샷이거든요. <laughs> 아, 진짜 재수없어. 그리고 여기, 아, 이쪽 차로 쳤죠? 아, 어, 뭐지? 이번 판 킬 하나하나가 약간 주옥 같네요. 킬 하나하나가 만족스러운데? 아, 이때 헤드샷 좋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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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케이로 그냥 쏘지. 아, 이렇게, 아, 야, 입맛 와, 여기 정확히 또, 와, 잔인한 녀석. 아, 여기서 이제 피구공 한번 보시죠, 데미지. 와. 그리고 여기 진짜 위험했어요. 여기서 진짜 위험했었는데, 진짜 위험했는데, 하지만 아, 이 사람은 그냥 쏜 거였네. 요즘에 아니, 아, 주문 안 땡기고 그냥 쏘는 게 왜 이렇게 머리로 왔냐? 저 몸 한 방 머리 한 방 맞았거든요. 하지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냥 삭제. 와. 아, 이때 또 옆에서 깔끔했죠. 그래서 내가 카구팔 소리 들었었다니까. 어우, 재수없어. 어우. 그리고 여기서 제 영 점 이백 땡기죠. 이 친구도 잘 쏘고 있었어요. 하지만 맞으면서 버티면서. 아, 이 친구, 어. 아, 얘 죽은 이유가 갑바가 깨져 있어가지고 한 방에 죽었구나. 머리 못 때렸거든요. 어? 잠시만, 어? 잠시만. 너? 핵이죠. 핵이죠, 핵. 딱 봐도, 아, 핵 잡고 우승했네. 아우, 이건 정의구현이었네요, 네. 그리고, 와, 얘 만피였어? 나 진짜 그냥 갈겨봤거든요? 피구공으로 너무 아쉬워가지고. 아, 이거 맞았구나, 한 방. 근데 이거 머리 봐봐, 헤드샷 떴어요. <laughs> 자, 여기서부터가 꿀잼이죠. 이 친구 일어나서 총을 안 들더라고. 본인의 미래를 알았는지. <laughs> 아, 진짜 착하다. 옆에서 쏘아서 죽이지도 않고. 아, 이 총을 버리는 이 모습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나는 마음의 준비가 되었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어. 야, 여기서 진짜 진검승부 일어나죠? 제가 애답은 버렸지만 피구공은 안 버렸어요. 왜 안 버렸을까요? <laughs> 제가 보험을 좋아하거든요. 어, 뭐야, 이게, 이게 맞았어 내가? 오, 오. 어, 뭐야, 내 거 왜 이렇게 데미지야? 뭐야, 물주먹이야, 뭐야? <laughs> 아, 주먹으로 했어도 됐겠다. 아, 아 일단 정말 이번 판 너무 재밌었네요. 아, 아 그래, 이게 배틀그라운드지. <laughs>